안녕하세요. 배세한마리두마리 채널의 배세한입니다. 오늘은 직장생활 하시면서 좀 다이어트 할 수 있는 것에 좀 도움이 되는 것들을 몇 가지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가실까요? 첫째, 물을 많이 마셔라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루에 물을 얼마나 드실까요? 저는 2리터를 마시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여성 기준 하루 물의 섭취 권장량도 2리터인 것 같더라고요. 본인의 키와 몸무게를 더해서 100으로 나눈 값이 본인이 하루에 먹으면 되는 물의 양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대체로 2리터를 기준으로 먹고 있습니다. 저도 직장생활 하면서 생각해보면 물을 많이 마셨다고 생각한 적이 없어요. 지금은 제가 억지로 먹고 있지만 물을 많이 드셔야 되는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실 겁니다. 이게 왜 다이어트에 도움 되냐? 그 가게 되는 움직임도 결국 유산소 운동이 된다는 점 아시겠죠? 화장실을 가시면서 결국 걷고 좀 빠르게 걷고 하면 유산소가 되잖아요. 화장실이 조금 더 멀수록 유산소가 되니까 물을 많이 드시면서 유산소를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무튼 물을 많이 마시게 되면 소화, 변비, 피부 미용도 좋지만 결국 우리는 유산소를 할 수 있음에 감사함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중간중간 간식을 칼로리가 좀 낮은 것들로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기 때문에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칼로리가 높잖아요. 근데 너무 맛있어. 스트레스가 풀려. 하지만 내 몸은 살이 찌고 있다는 거 꼭 명심하시고, 차라리 요런 거 35칼로리, 요런 거 곤약 젤리, 뭐 아니면 견과류 같은 좀 뭔가 초콜릿이 덜 묻힌 그런 열량이 낮은 것들을 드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저도 아몬드를 계속 먹고 있고요. 두유, 그리고 곤약 젤리 같은 것들을 중간중간에 먹고 있어요. 아니면 계란을 삶아와서 드실 수 있도록 노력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거울을 자주 보는 습관을 들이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남자분들도 책상에 거울을 두셔가지고 내 얼굴을 좀 자주자주 보셨으면 좋겠어요. 일하느라, 전화 받으랴, 업무하느라 운동할 시간이 없잖아요. 화장실 갈 시간이 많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내 모습을 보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우리는 우리의 삶을 살기 위해서 사는 거니까 거울을 많이 보시면서 나를 가꿔야죠. 저도 원래 거울을 두고 일을 하지 않았는데 군대에 있을 때 대대장님께서 거울을 보시면서 본인을 가꾸시더라고요. 그런 모습이 멋있어가지고 저도 거울을 두고 봤는데
No! God, please, no! No! No!
그래서 거울을 보시면서 내 얼굴의 상태를 좀 보시면서 피부가 그렇게 좋지 않구나, 그럼 피부 크림 사시고, 살이 좀 찐 것 같네? 운동하시고, 그렇게 자아성찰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연기가 좀 많이 느셔야 돼요. 일이 끝나고
오늘 공부할 사람? 술 마실 사람?
찾으시는 분들이 꽤 있죠. 특히 직장 생활을 잘 하려면은 좋은 시간 되는데 같이 드실까요?
아, 좋죠. 오늘 바로 하셔야죠.
이렇게 직장 생활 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시죠? 그래서 연기가 좀 느셔가지고
아, 참 제가 속이 안 좋아서 너무 쉬고 싶습니다. 술을 못 마시겠습니다. 오늘 어머니께서 저희 집에 방문을 하신다 하셔가지고 제가 집에서 어머니를 맞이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장님, 저를 곱게 보내주시옵소서.
이런 식으로 연기가 좀 늘어야지 회식을 안 가실 수 있어요. 특히 회식에서는 음주, 고기, 칼로리 높은 음식들이 주를 이루니까 그런 장소를 많이 피하시는 방법도 살 뺄 수 있는 직장인들의 팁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은 직장 생활 하시면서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몇 가지 팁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사실은 그냥 소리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런 것들 하나하나 하시면 그래도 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하고, 결국 나를 꾸미는 것을 중점적으로 생각하시고 운동하시면서 긍정적인 에너지 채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